이 강렬한 보컬과 매혹적인 무대 매너로 수많은 마음을 사로잡은 정동원은 이제 그의 화려한 경력의 새로운 페이지를 넘기려고 합니다. 바로 그가 에스비에스 뉴스 데스크에서 햇살이 가득한 날, 존경하는 편집장 주영진과 함께 그의 오랜 팬들에게 깜짝 컴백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이 소식은 기쁨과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정동원은 에스비에스 프로그램에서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라 놀랍게도 주영진 편집장과 함께 공동 진행자로 나서는 등 전례 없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는 그의 끊임없는 열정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주요 방송사 편집장 황상무는 정동원의 비범한 재능을 칭찬했습니다. 정동원 자신도 주영진의 많은 도움과 지도를 받아 이 새로운 도전에 대한 행복함을 표현했습니다. 주영진의 전문적인 지도 아래 정동원은 자신감이 충만해지고 불굴의 의지로 진행 역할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편집장의 지시에 열심히 따라가며 최선을 다해 프로그램을 진행했으며 처음에는 어색하게 시작했지만 빠르게 새로운 역할에 적응하며 놀라운 유연성과 적응력을 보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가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진정한 증거였습니다. 게스트에서 공동 진행자로의 변신 소식은 그의 팬 커뮤니티 전체의 기대와 두근거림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그들이 사랑하는 아이돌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빛나는 순간을 기대했습니다. 또한 정동원과 유명 엠씨 아지의 협업은 기대감을 한층 높여주었습니다. 정동원의 노력과 자기 개발에 대한 헌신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끊임없이 도전시키는 시간을 바쳐 전문성과 직업에 대한 헌신으로 동료들과 팬들의 존경과 존중을 받았습니다. 그의 새로운 역할에 매끄럽게 적응한 사실은 높은 기대치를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이 매혹적인 무대 presence와 경이로운 보컬로 그들을 매료시킬 순간들을 열망하며 기다렸습니다.